여기 파김치 이거 구워 먹어야 되는 거야?
어, 어.
아, 오까이.
그거 너
야, 맛있겠다, 현수야.
짠.
야, 청량하다, 소리가. 아, 맥주가 미쳤는데? 미쳤다. 아우, 엄마 나 지금 폰 고장나서 수리 맡겼어. <laughs> 문자 확인하고 잤다.
엄마?
으씨. 이렇게 그냥 주변에 올리면 돼?
어.
너 마늘 먹어?
어, 갈릭 먹을래.
생마늘?
어. 생갈릭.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때 막 김병렬 쌤이 학교에서 우리 고기 먹었던 거 막 기억나?
어.
고기 먹어.
야, 기억나. 그 위에서 먹었잖아, 그때.
위에? 아, 옥상에서 먹었나?
어? 무슨, 학교 키운다고 막 그러면서, 옥상에.
그거 한 번이 다였나? 나 왜 두 번 기억나지?
그래? 두 번 먹었어?
어. 나 왜 두 번 기억나냐? 아, 지금 맛있다.
맛있어?
천천히 해.
고마워.
기름 낭낭하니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 여기가 테이블이 높아서 이렇게 서서 구워야 되는구만.
응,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거의 뭐 고깃집 알. 약간 나는 이런 야채 있는 고깃집이 좋은 게 고기 타는 걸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야채 탁 올리면 고기가 탐을 방지할 수 있거든.
고기가 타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인가 봐.
완전히 그냥 그것은 극대노야, 극대노.
극혐 정도.
맛있게 드세요. 짠.
맛있다.
아, 좀만. 역시 삼겹살은 그냥 대충 구워도 돼.
맛있다.
탄다, 탄다. 탄다, 타. 구해, 구해. 아.
아, 아우, 좋다. 파김치도 맛있어.
그러니까. 여긴 파김치가 그거라며.
파김치가 메인 약간. 맛 좋아, 맛 좋아?
맛있다.
잘라 또 양파? 아, 안 먹는다 했지.
아이, 야. 아.
흰접다리. 그냥 네?
아니, 나는 싹쓸이가 공릉에만 있는 건 줄 알았어, 처음에는.
아, no!
전국에 많더라.
우리 집에서 먹으면 싹 쓰레기 먹어. 똑같이 생겼잖아, 이거.
보니까 아니, 현선의 집도 솥뚜껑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왜 싹쓸이인지는 몰랐지. <laughs> 아, 요 파김치 직접 담그는 거임?
우리는 직접 담갔어.
와, 아버지 고생 좀 하셨겠네.
약간 할머니가 담가가지고, 근데.
아, 너네 할머니?
응.
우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그니까.
오늘 어땠어, 근데?
오늘?
응.
오늘 뭐 똑같았지 뭐. 직장인의 삶이 그렇지 뭐. 그래도 나는 행복해. 날 써주는 거에 감사해.
나도 직장인 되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그게 오래 안 가. <laughs>
좀 가면 가기 싫을 것 같긴 한데,
응. 그 감사함의 다짐을 맨날 해야 돼.
그래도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 무직 상태보다. 어차피 11월 달에 너 생일 있으니까. <laughs> 진짜 시간 금방 간다.
그치? 아니, 미쳤어. 뭐 했다고 27이냐고.
그러니까 에바야.
개빡쳐.
징그러워.
나 아직 베이비인데.
오늘은 만들기 산책시켰어?
오늘 산책 아직 못 시켰어.
아니.
응, 이따가 하려고.
근데 하루에 한 번씩 꼭 시켜?
어.
아, 진짜로?
아, 만들기 에너지가 너무, 너무 <laughs> 산만 뽀이야, 산만 뽀이.
와, 어떻게 근데 하루에 한 번씩 시키냐?
그래도 내가 칼퇴근하고 그러니까 막 약속 없으면은 이 시간이 좀 괜찮잖아.
응.
약속 있는 날에는 5분이라도 시키려고 하고.
잘 시킨 것 같아.
그니까. 하지만 볶음밥도 먹을 거지.
밥 몇 개 볶아?
하나 볶아야지. <laughs> 무서웠다, 야, 방금. <laughs>
두 개? <laughs>
난 또 눌어붙은 거 싫어하거든. <laughs> 힘들어, 퍼먹기.
너 취향이 되게 확고하구나.
그럼
뭔가 웃기다, 근데.
약간 힘들어서 퍼먹은 거에 비해서 그냥 그런 그냥 눌어붙은 볶음밥 맛인.
응. 볶음밥 맛있어?
Yes.
야.
거기 공릉 태릉 입구는 하트 모양으로 해줬었는데.
응. 음.
근데 너무 10년 전 일이라. 왜?
음.
화를 그렇게 냈으니 안 피곤하겠니?
국물을 한번 먹어볼까?
국물 아직 안 우러났어. 은근히 닭고기 매운탕이 맛있대.
아, 그래? 그럼 뭐 은근히가 아니면은 뭐 대중적으로는
메기 매운탕 많이 먹더라.
매기 매운탕. 괜찮은데? 국물 맛있어.
국물 맛있어? 안에 고기도 맛있을 거야. 진짜 소주 안주지 않아?
나는 막 그런 생각 안 들어. 뭘 먹어도. 맥주는 생각이 나는데.
치킨 같은 거 먹을 때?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이거.
뭐?
민물 매운탕. 자기랑 만나면서 한 번도 우리 안 먹었잖아.
응. 나는
살아생전 먹어본 적이 없어?
매운탕 사 먹어본 적 없어.
진짜? 꽃게도 들어가. 꽃게도 아니고 아기게. 자기는 방콕에서 하고 싶었던 거 없었어?
사실 방콕에 대해 잘 몰라서.
안 찾아봤지?
쇼핑? 길거리 음식.
난 길거리 음식 무서워.
왜?
배탈
일단 싸면 되잖아.
마지막 날에 먹어야 돼. 아프더라도 한국 가서 아픈 게 나아.
진짜? 자기는 근데 차라리 메기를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메기가 좀 더 기름져. 그리고 커. 말아먹는 취향이야? 혹시 난 묻힌 죄인가?
응. 왜도 뭐였네?
어제도 묻었어?
예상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나 깨끗하게 먹었다고 생각하고 있어. 오후 7시 반 비행기로 출국해가지고 오전 7시 비행기로 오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토요일날 출발이었나? 금요일날 출발이었나?
에? 우리 수요일에 출발이야.
아, 금요일날?
응? 2일이지, 바보야. 아, 왜 이래? 수요일은 오후, 일요일은 오전.
응. 근데 되겠어? 자기 언제 출발한다고?
나 목금. 할머니가 저를 너무 열받게 해서 진짜 죽겠어요. 나를 열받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니야. 뭘 진짜 몰라서 그래. 아, 생각보다 추가해야겠다.
음, 뜨겁긴 하다.
맛있.
근데 이게 가서 먹어야 따끈따끈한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유나이. 그래도 배달도 맛있지 않을까? 후기 좋던데.
그래?
치즈야, 밑에?
치즈랑 그 양배추
양배추? 나 양배추 너무 좋아해.
맛있어. 소스가 맛있어. 음, 음, 음.
음,
괜찮지? 나쁘지 않지?
음, 음.
양념 맛있다.
맛집인데?
음, 그치?
음.
너 근데 너 치즈 별로 안 좋아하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먹으면 먹어.
응, 응. 그래? 괜찮은 거 맞지?
응. 막 치즈 돈까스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응, 이렇게 겉에 뿌려져 있는 건 괜찮지?
응. 맛있다. 그렇게 안 맵네.
딱 좋아. 그래야 되는데.
맛있네.
음,
음. 내일도 쉬는 너무 행복해.
맞네. 내일 빨간 날이네.
백전절이야.
나 내일 너 출근하는 줄 알았어.
야, 출근 같은 소리 하지 마. <laughs>
대박. 그럼 내일 뭐해?
내일 쉴래. 피곤해 죽겠어.
음. 근데 남자친구도 출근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남자친구 출근하지.
아, 진짜로?
음,
음.
무조건 출근하지.
아, 난 내일 둘 다 빨간 날에서 놀러 갈 줄 알았지.
음. 토익 공부했어?
오픽.
오픽, 아, 맞다, 오픽.
응,
토익 점수 다음 주에 나오나?
안 나왔어. 수요일 날.
일주일 내서. 아, 수요일 날.
응. 근데 무조건, 무조건 900 못 넘었을걸?
에이.
진짜. 리스닝이 진짜 확연히 차이나. 풀면서 좀 느껴져가지고.
공부했던 때랑 안 했던 때랑?
응. 리스닝 근데 진짜 약간 다 알고 푸는 느낌이었고. 왜냐하면 내가 리스닝 점수가 월등히 좋았어.
음,
리딩 진짜 안 좋고.
음, 음,
그래서 그걸로 커버 쳐서 그냥 900 넘었던 거거든. 근데 이번에 리스닝도 같이 안 내니까.
음.
그래서 안 나올 것 같아.